막이라고 해서 선물로 아님이 없다를 준비해봤어요.
<laughs> 네.
<laughs> 마음에 드셨나요? <laughs>
일단 누구시죠?
저요?
네.
이후에 언니 <laughs> 잭 메리 김려원입니다.
<laughs> 여러분, 전 앤 루이스 역할을 맡고 려원 언니의 동생인 김이후입니다. 감사합니다.
저희가 특별하게 같이 똑같은 페어로 두 번 인사를 하게 돼서 사실 아까 좀 뭘 해야 되나 하다가 궁금해하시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어떨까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요.
맞아요. 특별히 얻은 시간이더라고요. 저희만 <laughs> 두 번의 무대 인사를 같은 페어로 할 수 있게 돼서.
네. 네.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
그래서 뭐가 궁금하셨지?
여러분들께서 궁금해 해주신 게 저는 그게 기억이 나요.
<laughs>
바다 질문을 해주셨는데 바다를 평소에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는지와 이 작품을 하면서 어떤 바다에 대한 다른 생각이 들었는지를 물어봐 주신 것 같은데 먼저 <laughs> 메리님부터 말씀해 주시죠.
바다에 대한. 네, 마이크예요? 저요? 네. 저는 바다를 좀 사실 그냥 이렇게 놀러 가는 곳? <laughs> 이렇게 편안하게 생각했던 것 같은데 이 공연을 하면서 뭔가 바다에 되게 인생이 있는 것 같은 그런 이게 이 연기를 하다 보니까 특별한 어떤 마음이 좀 생긴 것 같고 다음에 바다에 가면 좀 다른 감상이 들 것 같아요. 그냥 막, 아, 좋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아, 여기 무섭고 험난하고 누구에게는 일이고 좀 그런 게 있겠지? 이런 생각들이 좀 들 것 같고 배를 보거나 이럴 때도 좀 마음이 이상할 것 같고 좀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러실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제 생각에는. 네. 앤님. 네.
네.
<laughs>
저는 평상시 원래도 이제 바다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래서 저희 하우스 음악 대신 파도 소리가 이렇게 극장에 들어오면 공연 전에 울리잖아요. 그래서 그 파도 소리가 굉장히 친숙하고 좋아하는 소리였는데 이제 해적 공연을 하면서 그 소리를 들으면 심장이 요동을 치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<laughs> 약간의 두려움과 약간의 설렘과 이제 기대감으로 이제 떨리는 것 같은데 해적 공연을 하면서의 바다는 제가 본 바다는 그냥 해변이었거든요.
이제 무섭겠네요. 약간.
놀러 갔을 때 그 해변에서 본 바다였는데 여기는 바다 한가운데에 떠 있게 되잖아요. 바다 한가운데서 벌어지는 일들이잖아요. 근데 이 바닷가와 바다 한가운데는 또 전혀 다른 것 같아요. 폭풍이 몰아치면 어쩔 수 없이 엄청나게 휩쓸리게 되고 그래서 그 안에 그 배를 탄 선원들의 우정이 정말 뜨거웠겠구나라는 생각도 하게 됐고, 그리고 제가 언니한테 그 공연하기 전에 연습 때부터 얘기를 했던 게 이 공연도 되게 항해 같다.
맞아.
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진짜 공연하다가 갑자기 제가 막 발목을 삐끗할지 먼지를 먹을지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정말 예상을 할 수가 없는데 시작을 하면 그렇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.
근데 항해 역시 이 항구를 떠나면 정말 그 모든 일들이 닥치는 거를 그때그때 이렇게
맞닥뜨려야 되고 해결해야 하고.
맞닥뜨리고 해내야 되고, 근데 그거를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언니라서 되게 좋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 생각을 저는 공연 내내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바다가 조금 더 애틋해진 것 같습니다.
갬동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예. <laughs> 이걸 왜 자꾸 이렇게 하고 있...
그리고 우리 뭐라고?
<laughs> 이걸 자꾸 이렇게 마이크 여기 있는데
아, 네네. <laughs> 네. <laughs> 그리고 우리 준비하는 루틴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셨는데.
<laughs> 갑자기 질의응답을 이렇게.
맞아. 아니, 저희 관객과의 대화 이런 것도 없었으니까 저희만 특별히 얻어서 괜찮으시죠?
맞아요. 저희가 그런 시간이 없었어요.
<laughs> 좋아하실 거라고 생각해서 준비했는데 혹시 싫어하시면 어떡하지? <laughs> 네.
그러게요. 그럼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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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네.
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래서 우리 루틴이 일단 와서 일단 후가 먼저 분장을 받는 동안 저는 메이크업을 하고 있고요. 그치? 그리고 저는 헤어를 받고 또 밥을 못 먹었으면 좀 밥을 먹으면서 늘 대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맞춰보고
맞아. 언니가 자, 갈까?
시작해볼까?
포세이돈의 가와레 당신의 생리야 이렇게 시작해요.
<laughs> 포세이돈의 가오아레는 죽을 때까지 못 잊는 대사가 될 것 같아요. 맨날 포세이돈의 가오아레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네, 그래서 대사를 한 번도 빼먹지 않고 늘 했고 매일 하다가 안 하면 너무 불안할 것 같아가지고 매일매일 맞췄고 또
<laughs> 맞아요. <laughs> 불안하니까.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정확하게 항해일지에 제가 코 고는 타이밍에 선생님께서 머리를 해주셔서 그때 하품이 막 정확하게 나요. 진짜로.
꼭 하품을 해요.
네, 그러면 아, 이렇게 리얼로
그래서 <laughs> 네, 그럼 전 또 잭을 이제 연기하고 있어요. 아이고, 아이고, 하품을 또 막 약간 이렇게 또 농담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고 또 옷 갈아입고, 옷을 먼저 갈아입고 분장을 받는구나. 네, 의상 이렇게 입을 때 묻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 분장을 받고 그리고 분장이 끝나면 폴라로이드 사진도 <laughs> 열심히 찍고 그리고 음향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 하고, 네, 개인곡, 대사, 그리고 스페셜 커튼콜이나 저희가 맞춰보고 싶은 어떤 음악들 맞추고 그리고 또 화장실도 가고 물도 준비하고.
찍고 마이크 테스트, 음향 테스트 하고. 극장에 와서 3시간가량을 진짜 쉴 새 없이 계속 준비를 해서 올라왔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3시간 정도. 네, 준비 쉬지 않고 저희의 공연은 보시는 것보다 길었고요. <laughs> 너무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그렇게 준비를 해서 오늘 이렇게 이곳에서의 세미막을 하게 됐는데
맞아, 맞아. 소감이 어떠세요?
정말 아직은 잘 실감이 안 나요. 지금 이제 또 정말 <laughs> 끝난다는 게 아직은 확 와닿진 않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뭔가 이곳에 지금 앉아 계신 관객분들께서도 이제 어떻게 보면 조금 아쉬운 마음이 드실 수도 있고 저희도 그렇고 스태프분들도 그렇고 아 진짜 세미막이네 이런 대화를 하고 딱 올라오다 보니까 이 공기가 오늘 <laughs> 공연 시작하는데 조금 공기가 남다르다라고 저는 느꼈거든요. 그래서 아 참 정말 힘들고 열심히 했고 그만큼 부담도 크고 막 겁도 많이 났던 공연이지만 그만큼 끝난다고 하면 진짜 아쉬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한 번 더 했고 오늘 공연하면서 든 생각이 있어요.
맞아. 네.
오늘 공연하면서 피날레에서 잭이 이렇게 들어와서 어린 시절 하워드랑 만났던 얘기를 하는데 제가 이제 루이스로서 그 잭의 뒷모습을 보는데 눈물이 막 차오르면서 아, 내가 저 사람의 이야기를 기록하기 위해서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확 드는 거예요.
뭐요?
왜냐면 루이스도 정말 외로웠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가족이 됐던 잭이 다시 사라졌으니까 그 상실의 고통이 너무 큰데 내가 저 사람의 이야기를 온전히 기록하기 위해서 살아야겠다라는 생각이 이제 루이스로서 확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엄청 벅차고 그런 동시에 정말 좋은 공연이다 이런 걸 느끼고 전달할 수 있다면 정말 좋은 공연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다시 한번 이곳에서 <laughs> 공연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모든 스태프분들, 관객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 저는 모르겠어요. 내일 또 한 번 남았는데 오늘 또 하면서 내일 또 엄청 많이 떨리겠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 물론 웰컴 대학로가 있지만 여기에서 만드는 어떤 추억과 그런 어떤 이야기들 함께 나눴던 공기 이런 게 되게 좋은 이렇게 남을 것 같고 내일 남았어 정신 차려 <laughs> 그래서 하고 네 저는 소감을 내일 길게 말할게요. 다들 너무 오래 공연 보시느라 허리도 아프셨을 텐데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우리 또 내일이 있으니까 조심히 들어가시고 내일 또 만났으면 좋겠어요.
네, 잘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